다음은 빌라담보대출의 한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빌라담보대출이 나오는 것을 보면 1금융일 경우에는 감정가의 70에서 75% 정도, 그리고 2금융일 경우에는 75에서 85% 정도 나오고 있는데, 여기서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감정가, 이것이 무엇이냐, 이 감정가라는 것은 은행이나 한국감정원에서 평가한 금액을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보통 알고 있는 분양가 또는 거래가, 이것은 건축주가 본인 임의대로 또 본인의 건축비라든가 본인이 들어간 비용, 이것을 포함을 해서 가격을 책정했기 때문에 이 분양가나 거래가에는 객관적인 평가가 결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은행에서는 이렇게 감정가라든가 은행 나름대로 평가한 금액, 이것을 기준으로 대출을 해주고 있으므로 분양가와 감정가를 혼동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은 대출 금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대출 금리는 1금융일 경우에는 보통 3.0에서 3.5 그렇게 대출 금리가 나오고 있고, 2금융일 경우에는 3.5에서 4.5 또는 5.0까지 해서 대출이 나오고 있고요. 또 우리가 말하는 신용대출일 경우에는 7에서 9%까지, 하지만 개인의 신용이 또 월등히 좋고 직장이 튼튼해서 직장에서 통장을 만들어서 마이너스 통장을 쓰고 있는 분들은 그보다 더 저렴한 3.0, 3.5라든가 4.0 또는 5.0 이런 저금리로도 신용대출을 받는 분들이 있으니까 이런 경우에는 본인이 직접 대출을 받는 것이 좋을 수도 있습니다.